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저리도 구박. 아이고 어찌란 말이야 나보고. 인간이 구박들을 해야지. 이제 앞으로 나, 나 원 구박이라고 불러. 원 구박. 찍어줘. 원 구박.
가봐야지. 스태프 찍어 여기 와서 왔다 갔다고. 창구 좋아하잖아. 스태프 여기 찍어.
에.
여기 여기서는 어디 있어? 있어 여기. 아 그, 그거 뿌린 거 보다.
요거 저거 저거.
응? 저기?
아니 불이 아홉 개나 돼.
여기서?
한라산이 구름, 구름이 싹 내려앉았어.
구름으로 이제 딱 저 하우스는 다 찔러보잖아 지금.
구름이 살짝 내려앉았어.
지형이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가 갈리고 저쪽에는 없잖아.
완전 여기 여기가 딱 쳐다보니까 완전 사막이.
제주도 여기 여기는 몰라도 하겠다. 차가 여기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어제
오늘 이런 데만 가자고.
응. 상반신만에?
누가 찍었어?
아이, 우리 둘이서 하나 찍어줘요 그럼.
네.
남자들만 찍을래다가 여자가 하나 있으니까 좋구만.
강림아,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응.
여기 인천 친구가 또.
똥만 하길래.
아, 내려가 봅시다. 휴일이. 휴일이 유채꽃 보러 가는 거야, 뭐야?
예.
유채꽃이야?
예.
아모노 시에도 그거는 세금도 안 내는 주잖아. 어. 여기 올라올 때는 내려서.